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스틱스택입니다. 2명 이상 즐길 수 있는 dexterity 파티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는 것처럼 구조물을 이렇게 완성을 시키면 되고요. 자, 위쪽에는 육각형 모양의 판이 있습니다. 자, 마주보는 쪽에 같은 색깔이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하얀색 원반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틱이 있습니다. 스틱은 양쪽에는 하얀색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다양한 색깔이 있습니다. 자, 해당되는 색깔이 매칭이 되도록 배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스틱 하나는 1점씩 해당되고요. 이 게임은 좀 특이하게 점수가 많으면 좋지 않습니다. 점수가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여기 주머니 안에 담겨져 있는 스틱들 중에서 하나를 무작위로 꺼냅니다. 자, 꺼내서 가운데 쪽 하얀색 부분이 연결되도록, 그 다음에 이 스틱의 색깔과 바깥쪽의 색깔이 일치가 되도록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플레이어 역시 자, 주머니에서 하나 꺼내서 자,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데요. 자, 이거는 하얀색 부분이 맞네요. 하얀색 부분과 빨간색 이렇게 연결되도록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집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스틱과 스틱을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스틱과 스틱을 연결해서 같은 색깔이 맞닿도록 이렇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할 수도 있겠죠. 다음 플레이어 마찬가지로 자, 이런 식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플레이어는 이렇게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스틱과 스틱 같은 색깔을 이렇게 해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만약에 떨어졌다. 자, 이렇게 떨어진 스틱은 그 플레이어 앞에 놓으면 되고요. 다음 턴에 주머니 안에서 스틱을 뽑지 않고 자기 앞에 있는 스틱 중에 하나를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다시 배치를 해서 플레이를 계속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앞에 스틱이 많이 쌓이는 게 좋지 않겠죠. 이 하나당 1점씩에 해당된다고 했고, 게임 끝났을 때 점수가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끝나는 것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 타워가 넘어져서 이 위에 판 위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게 되는 경우에 끝나게 되고요. 또는 이 주머니 안에 스틱이 없는 경우에 게임이 끝납니다. 그래서 자신의 앞에 몇 개의 스틱이 있는지 점수를 계산해서 점수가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게임입니다. 자, 그리고 이때 마지막으로 이 타워를 쓰러뜨린 플레이어는 이 떨어진 스틱을 다 가져오진 않고요. 마이너스 5점, 5점이 마이너스가 되고 떨어진 스틱은 그대로 놔둡니다. 자, 그리고 모든 플레이어들이 점수 계산을 해서 점수의 합산이 낮은 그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밸런스를 요하는 dexterity 게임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Garbage Day라고 하는 재미있는 게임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좀 특이하게 이렇게 카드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 카드 액션에 따라서 이 카드를 이렇게 올려놓는 것입니다. 대신 위에서 봤을 때 이 구멍이, 이 두 개의 구멍이 보여야 됩니다. 이 두 개의 구멍을 통해서 바닥이 보여야 되고요. 두 개의 구멍을 가리면 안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식으로 자, 배치를 해서 자, 점점 점점 쌓이는 쓰레기통에 쌓이는 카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좀 재미있는 방식의 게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아가면서 게임을 진행하는 색다른 게임도 있으니까요. 한번 구매하셔서 재미있게 즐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이디어도 굉장히 테마에 맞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쓰레기통 안에 쓰레기를 버린다, 자, 하는 그런 재미있는 게임이니까요. 한번 재밌게 해보시고요. 자, 스틱스택 어렵지 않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요. 모임이나 가족들과 함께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명 이상 즐길 수 있는 dexterity 파티 게임 스틱스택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